유, 유라야, 너, 너 어떻게...
내가 어떻게 여길 왔냐고? 어떻게 들어왔냐고? 이 집, 이 과일들, 침대 시트, 이불, 베개, 칫솔, 치약, 슬리퍼! 다 내가 준비한 거야, 내가! 너 재주 있다. 회사 꼭 다녀야 된다는 이유가 이거였니? 기를 쓰고 삼 차 면접 우기더니 결국은 뻔뻔하게 사장님 백으로 들어가 동거부터 시작이야? 남자 앞에서 물불 못 가리는 건 네 엄마랑 똑같구나.
최유라,
내가 틀린 말 했어? 아, 진작에 이렇게 살고 싶었는데 네 동생 거추장스러웠니? 반푼이 동생 우리 집에 맡겨놓고 얼씨구나 동거부터 시작해?
너 어떻게...
그래놓고 우리 아빠 앞에서는 착한 척, 희생하는 척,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척.
그게 아니야.
아니면 직접 말해 아빠한테. 골치 아픈 동생 우리 집에 맡겨놓고 남자랑 동거 시작했다고.
오해야.
가식 떨지 마. 나 사장님 비서야. 사장님 일거수일투족 보필하는 사람이야. 회장님 사모님께 뭐라고 보고 올릴까? 회장님 병환 중에 계시는데 참 기특해 하시겠다. 어?
그러지 마. 너 지금 오해하고 있어.
오해? 처신 똑바로 왜 설려나.
유라야, 너 내 얘기 들어.
그래봐야 너한테 뭐가 떨어질 것 같으니? 이 오피스텔? 이거 하나 먹겠다고 그 안간힘 쓰는 거야? 같은 여자로서 참 쪽팔리다 너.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너 지금 딱 꽃뱀 같아. 알아?